수능 국어 완전 정복 기술 2편. 으아, 머리 아픈 기술 지문. 오늘은 그 중에서도 끝판왕 인공지능 AI 제시문을 박살내는 법을 알려줄게. 요즘 수능에 AI가 완전 자주 나와. 이거 모르면 큰일 나. AI 지문에 맨날 나오는 단골 손님들이 있어. 첫째, 학습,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딥러닝. 둘째, 구조, 신경망이니 알고리즘이니 하는 것들. 셋째, 성능, 예측 정확도, 편향, 오류율. 넷째, 데이터, 훈련 데이터 labeling. 이런 말 나오면 무조건 동그라미. 자, 이제 문단별로 싹 다 뜯어보자. 1문단. 안녕. 내가 AI야. AI가 뭔지, 왜 중요한지 알려주는 부분이야. 학습, 예측 같은 핵심 단어에 밑줄 쫙. 2문단. 난 이렇게 일해. AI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하는 복잡한 구간. 딥러닝, 다층 신경망. 쫄지 마. 그냥 입력, 학습, 출력 순서만 기억해. 3문단. 나 잘하지? 근데 단점도 있어. AI의 성능과 한계를 따지는 부분이야. 정확도, 오류율, 데이터 편향. 그래프 나오면 별표 5개. 여기가 바로 문제 출제 포인트. 4문단. 그래서 이걸 어디다 써? 의료, 교통, 금융. 실제 사용 예시가 나와. 오, 신기한데? 하고 가볍게 읽으면 돼. 진짜 시험에선 어땠을까? 2023년 6월 모평을 보자. 1문단 AI가 인간을 도와줘 도입. 2문단 지도학습은 라벨 데이터로 훈련의 설명. 3문단 데이터 편향이 생기면 예측 오류가 생겨. 분석. 바로 이 부분. 편향과 오류의 관계. 여기서 문제가 쏟아져 나왔지. 데이터와 성능의 관계. 이게 핵심이야. 좋아. 그럼 우리만의 공략법 3단계. 1단계 키워드 체크. 30초 컷. 딥러닝, 지도학습 같은 단어에 바로 표시해. 2단계 흐름 파악. 1분 컷. 데이터가 들어가서 학습하고 예측한다. 이 순서만 머릿속에 그려. 3단계 문제점 찾기. 1분 컷. 편향, 오류 같은 단점 찾기. 그래서 성능이 좋아졌나, 나빠졌나. 이것만 따지면 AI 지문 끝. 어때? AI 별거 아니지? 다음 3편에서는 로봇공학 제시문을 부숴볼 거야. 센서, 액추에이터. 이 용어들도 완전 쉽게 씹어먹게 해줄게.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